자, 계속해서 문제 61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1번. 자, 다음 중 피난구 유도 등의 설치 장소로 적당하지 아니한 것은? 자, 피난구 유도 등의 설치 장소 4가지가 있죠. 그죠? 그 4가지 사항 중에서 자, 옳지 않은 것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에 인접한 거실로 통하는 출입구, 2번 직통계단의 계단실 출입구, 3번 직통계단 부속실의 출입구, 4번 옥내로부터 직접 지상으로 통하는 출입구. 자, 보기 중에서 자, 설치 장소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1번이 되겠죠. 자, 인접한 거실로 통하는 출입구가 아니라 안전구획된, 그죠? 안전구획된 거실로 통하는 출입구에 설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1번이 틀렸습니다. 다음 62번. 다음 소화설비 중에서 교차회로 방식 적용 설비가 아닌 것은? 자, 여기 보세요. 자, 교차회로 방식 적용 설비 6가지 정도 좀 암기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교차회로 방식 적용하는 설비예요. 바로 자, 보세요. 앞 글자 따서 분, 할, 이, 준, 일, 청. 예전에는 청이었어, 청. 청이었는데 지금 바뀌었어요, 용어가. 그래서 분, 할, 이, 준, 일, 할 이렇게 돼요. 앞 글자를 따주면. 그래서 이거는 이제 분말 소화 설비가 있어요. 분말 소화 설비. 다음 할론 소화 설비. 다음 이산화탄소 소화 설비. 다음 준비 작동식 스프링클러 설비. 다음 일제 살수식 스프링클러 설비. 자, 그 다음 마지막 게 청정소화 설비였어요. 원래 청정소화약계 소화 설비였는데 바뀌었죠. 할로겐, 자, 화합물 및 불활성 기체 소화 설비. 자, 이러한 설비들에는 반드시 이 감지기의 배선 방식을 교차회로 방식으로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죠? 자, 1번에 CO2 소화 설비 맞죠? 2번 분말 소화 설비 맞고요. 3번 할론 소화 설비 맞죠? 4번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 자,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 같은 경우에는 감지기를 설치하지 않아요. 그렇죠? 감지기 설치하지 않기 때문에 교차회로 방식도 적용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답은 4번입니다.
다음 63번. 다음 중 감지기 종류별 설치 기준에 적합한 것은 1번 스포트형 감지기는 45도 이상 경사되지 않도록 부착한다. 그쵸? 스포트형 감지기의 경사 제한 각도가 45도죠. 그죠? 맞고요. 2번 공기관식 차동식 분포형 감지기의 검출부는 15도 이상 경사되지 않도록 부착한다. 틀렸죠? 자, 공기관식 차동식 분포형 감지기의 경사 제한 각도는 5도 이상입니다. 그죠? 2번 틀렸고요. 3번 열전대식 차동식 분포형 감지기에 하나의 검출부에 접속하는 열전대부는 30개 이하로 한다. 틀렸네요. 20개 이하가 맞습니다. 4번 연기 감지기는 벽 또는 보로부터 1m 이상 떨어진 곳에 설치하여야 한다. 1m 이상이 아니라 0.6m 이상이 맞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1번이네요. 다음 64번 유도등의 전기회로에 점멸기를 설치하는 경우 유도등이 점등되지 않아도 되는 경우는, 자, 이것은 보기 중에서 유도등의 그 삼선식 배선식 점등이 되는 경우가 아닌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1번 누전 경보기가 작동되는 때, 2번 비상경보설비의 발신기가 작동되는 때, 3번 상용 전원이 정전되거나 전원선이 단선되는 때, 4번 자동소화 설비가 작동되는 때. 자, 보기 중에서 유도등이 점등되지 않아도 되는 경우는 1번이죠. 예, 누전경보기가 작동되는 때는 해당 사항이 아닙니다. 그죠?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65번. 무선통신 보조 설비에 서로 다른 주파수에 합성된 신호를 분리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장치를 무엇이라 하는가? 자, 이것은 문제를 잘 해석하시면 답이 보이실 거예요. 자, 서로 다른 주파수에 합성된 신호를 뭐한다? 분리한다. 이거 뭐예요? 바로 주파수를 분리한다. 바로 분파기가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주파수를 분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분파기가 답이 되는 겁니다. 답은 2번. 다음 66번. 햇빛이나 전등불에 따라 축광하거나 전류에 따라 빛을 발하는 유도체로서 어두운 상태에서 피난을 유도할 수 있도록 띠 형태로 설치되는 피난을 유도할 수 있도록 띠 형태로 설치되는 피난 유도 시설을 무엇이라 하는가? 자, 이게 뭐예요? 자, 어두운 상태에서 피난을 유도할 수 있도록 띠 형태로 되어 있는 유도선, 바로 피난 유도선인 거죠. 그죠? 답은 2번입니다. 피난 유도선.
다음 67번. 비상방송설비의 설치 기준으로 옳은 것은 1번 음량 조정기를 설치하는 경우 음량 조정기의 배선은 2선식으로 할 것. 잘못됐죠? 2선식이 아니라 3선식이 돼야 맞습니다. 2번 기동장치에 의한 화재 신호를 수신한 후 필요한 음량으로 유효한 방송이 자동으로 개시될 때까지 소요시간은 20초 이내로 할 것. 잘못됐죠? 20초 이내가 아니라 10초 이내가 돼야 맞습니다. 3번 조작부의 조작 스위치는 바닥으로부터 0.8m 이상 1.2m 이하의 높이에 설치할 것. 틀렸죠? 바닥으로부터 0.8m 이상 1.5m 이하가 돼야 맞습니다. 3번도 틀렸습니다. 4번 하나의 특정 소방 대상물에 둘 이상 조작부가 설치된 경우 조작부 상호 간 동시 통화가 가능한 설비를 설치하고 어느 조작부에서도 전 구역에 방송을 할 수 있도록 할 것. 4번이 이제 옳은 설명이 되겠네요. 답은 4번입니다. 다음 68번 누전경보기의 수신부를 설치할 수 있는 장소는, 자, 이 문제는 그 누전경보기의 수신부 설치 제외 대상이 아닌 것을 찾으시면 돼요. 자, 1번 부식성 가스가 다량으로 체류하는 장소, 수신부 설치 제외 맞죠? 2번 습도가 낮은 장소. 자, 습도가 낮은 장소에는 누전경보기의 수신부를 설치할 수가 있어요. 자, 반대로 습도가 높은 장소에는 누전경보기의 수신부를 설치할 수가 없는 거죠. 그죠? 2번이 답이고요. 3번 화약류를 제조 또는 취급하는 장소 설치할 수 없고요. 4번 온도의 변화가 급격한 장소, 이것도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누전경보기의 수신부를 설치할 수 있는 장소는 습도가 낮은 장소 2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69번 주요 구조부를 내화 구조로 한 소방대상물에 정온식 스포트형 감지기 1종을 설치하려고 한다. 몇 개 이상 설치해야 하는가? 단 부착 높이는 2.7m이고 바닥 면적은 600제곱미터라고 했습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 감지기의 그 개수를 이제 구하는 그 기준 면적을 이제 암기를 좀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문제에 어떠한 단서들이 나왔는지 보세요. 자, 일단 주요 구조부가 내화 구조래요. 내화 구조. 기타 구조가 아닌 내화 구조라고 했고요. 그리고 감지기는 정온식 스포트형 1종이래요. 정온식 자, 스포트형 1종이에요. 1종. 자, 1종이고요. 그 다음에 부착 높이가 2.7m네요. 부착 높이.
부착 높이가 2.7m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보세요. 주요 구조부가 기타 구조가 아닌 내화 구조이면서 정온식 스포트형 1종 감지기 부착 높이가 2.7m다. 자, 이걸 세 가지를 자, 통틀어서 자, 어떤 걸 알 수 있냐? 기준 면적이 얼마냐? 기준 면적이 바로 60제곱미터라는 거죠. 이건 암기를 하셔야 돼요. 이거는 표를. 그래서 60제곱미터마다 한 개 이상 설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에서 바닥 면적이 지금 600제곱미터라고 했죠. 그죠? 그러면 감지기의 수량은 바닥 면적을 이 기준 면적으로 나눠주시면 돼요. 나눠주시면 돼요. 그러면 딱 떨어지죠? 몇 개? 10개 이상. 예, 감지기 10개 이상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몇 개 이상? 10개 이상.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70번. 주위 온도가 일정 상승률 이상이 되는 경우에 작동하는 것으로서 일국소에서의 열 효과의 누적에 의하여 작동되는 감지기는, 자, 첫 번째 줄에 보세요. 자, 주위 온도가 일정 상승률 이상이라고 했죠? 그럼 이건 뭐예요? 바로 차동식이죠. 차동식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줄에 보시면 일국소라고 했어요. 일국소. 일국소, 스팟, 좁은 범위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뭐다? 차동식 스포트형 감지기가 되는 거죠. 그죠? 네, 주위 온도가 일정 상승률 이상이니까 차동식이고요. 일국소기 때문에 스포트형. 그래서 답은 3번의 차동식 스포트형 감지기가 되겠습니다. 다음 71번. 무선통신 보조설비 증폭기의 전면에는 주회로의 전원이 정상인지의 여부를 표시할 수 있는 전압계 및 무엇을 설치하여야 하는가? 자, 여기 보세요. 증폭기의 전면에 주회로의 전원이 정상인지의 여부를 확인할 수 있도록, 자, 뭘 설치한다고 했어요? 바로 전압계와 표시등을 설치한다고 했죠. 그죠? 그래서 답은 1번의 표시등이 답이 되는 겁니다. 1번. 다음 72번. 비상 콘센트 설비에서 고압 수전인 경우 상용 전원회로의 배선은 어디에서 분기하여 설치하여야 하는가? 자, 여기서는 이게 저압 수전인 경우와 고압 또는 특고압 수전인 경우로 나눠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저압 수전인 경우에는 바로 인입 개폐기 직후에서 분기를 하고요. 그리고 고압이나 특고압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지금 보기 3번에 있죠. 전력용 변압기 2차 측의 주차단기 1차 측 또는 2차 측에서 분기하여 전용 배선으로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고압 수전이기 때문에 답은 3번이 바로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기 2번 같은 경우가 바로 저압 수전인 경우가 되는 거죠. 답은 3번입니다.
다음 73번. 연기감지기의 일반적인 설치 기준에 관한 설명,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자, 연기감지기의 설치 기준에 대한 내용입니다. 1번. 감지기. 1종 감지기는 복도 및 통로에 있어서는 보행거리 30m마다 1개 이상을 설치한다. 맞는 거죠? 그러니까 1종 감지기나 2종 감지기 똑같아요. 그래서 복도나 통로에 있어서는 보행거리 30m마다 1개 이상을 설치하게 되어 있죠. 답은 1번이고요. 2번. 1종 감지기는 계단 및 경사로에 있어서는 수직거리 45m마다 1개 이상을 설치한다. 잘못됐죠. 자, 45m라고 하는 거는 수직 경계 구역을 구할 때의 기준 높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게 1종인 경우에는 수직거리가 15m죠. 15m마다 1개 이상을 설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2번 틀렸고요. 3번 감지기는 벽 또는 보로부터 0.5m 이상 떨어진 곳에 설치한다. 틀렸죠? 0.6m 이상이 돼야 맞습니다. 4번 천장 또는 반자가 낮은 실내 또는 좁은 실내에 있어서는 출입구에서 먼 부분에 설치한다. 틀렸네요. 출입구에서 가까운 부분에 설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옳은 설명은 1번이 옳은 설명입니다. 다음 74번 예비 전원을 내장하지 아니하는 비상 조명 등의 비상 전원 설치 기준으로 틀린 것은? 자, 1번 비상 전원의 설치 장소는 다른 장소와 방화구획을 할 것. 1번 맞는 설명이죠. 2번 비상 전원을 실내에 설치하는 경우 그 실내에 이동식 비상 조명 등을 설치할 것. 틀렸죠? 이동식 비상 조명 등이 아니라 그냥 고정되어 있는, 그죠? 고정식 비상 조명 등을 설치를 하는 거죠. 그렇죠? 2번이 틀렸습니다. 3번 점검에 편리하고 화재 등으로 인한 피해를 받을 우려가 없는 곳에 설치할 것. 3번 맞고요. 4번 상용 전원으로부터 전력의 공급이 중단된 때에는 자동으로 비상 전원으로부터 전력 공급을 받을 수 있도록 할 것. 4번도 옳은 설명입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은 2번이죠. 다음 75번 자동식 사이렌 설비에서 전원 회로를 제외한 부속 회로의 배선 상호 간의 절연 저항은 단 직류 250V의 절연 저항 측정기를 사용하여 1경계 구역을 측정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동식 사이렌 설비, 비상벨 설비나 자동식 사이렌 설비 같은 경우에 그 절연 저항 값은 자, DC 250V의 절연 저항을 측정했을 때, 자, 하나의 경계 구역을 측정했을 때 얼마가 돼야 돼요? 바로 0.1 메가옴 이상이 나와야 정상인 거죠. 그죠? 답은 1번 0.1 메가옴 이상입니다.
76번. 복도에 비상조명 등을 설치한 경우 휴대용 비상조명 등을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는 시설은, 자, 여기 보시면 휴대용 비상조명 등의 설치 제외 장소를 물어봤는데, 자, 복도에 비상조명 등을 설치한 경우 어디냐면 바로 숙박시설인 거죠. 숙박시설에 자, 숙박시설의 복도에 비상조명 등을 설치한 경우에는 바로 휴대용 비상조명 등의 설치를 제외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답은 2번의 숙박시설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77번. 비상콘센트 설비의 전원부와 외함 사이의 절연 내력 기준 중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은, 자, 이 내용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비상 콘센트 설비의 절연 내력 기준, 자, 절연 내력 시험에 대한 자, 기준을 지금 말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자, 정격 전압이 150V 이하인 경우, 자, 정격 전압이 150V 이하인 경우에는 자, 몇 볼트의 실효 전압을 가하냐? 바로 1000V죠. 1000V의 실효 전압을 가해서 자, 몇 분 동안 견뎌야 되는 거예요? 몇 분 동안? 1분 동안. 그죠? 1분 동안 견뎌야 합격인 겁니다. 그죠? 자, 그런데 두 번째, 정격 전압이 150V를 초과했을 때, 그죠? 예, 150V를 초과했을 경우에는 바로 정격 전압의 몇 배? 2배. 그죠? 정격 전압의 2배에다가 플러스 1000V. 1000V의 실효 전압을 가했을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1분간 견뎌야 예, 정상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보기 보시면은 네모 보시면 자, 절연 내력은 전원부와 외함 사이에 정격 전압이 150V 이하인 경우에는 몇 볼트라고요? 1000V. 그죠? 자, 1000V의 실효 전압을 정격 전압이 150V 초과인 경우에는 그 정격 전압에 자, 뭘 곱한다? 2를 곱하고요. 그죠? 2를 곱하여 1000을 더한 실효 전압을 가하는 시험에서 몇 분간? 1분 이상. 예, 1분 이상 견디는 것으로 할 것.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에 들어갈 숫자가 되겠습니다. 그죠? 답은 네, 4번입니다.
다음 78번. 유도등의 외함을 방염 성능이 있는 합성수지로 사용하는 경우 몇 도씨의 온도에서 열로 인한 변형이 생기지 않아야 하는가? 자, 여기는 이제 유도등의 외함의 재질에 대한 사항인데, 자, 보시면 난연재료 또는 방염 성능이 있는 합성수지로서 온도가 80 플러스 마이너스 2도씨, 80 플러스 마이너스 2도씨의 온도에서 열로 인한 변형이 생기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답은 4번에 80 플러스 마이너스 2도씨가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79번. 청각장애인용 시각경보장치의 설치 기준으로 틀린 것은 1번 복도, 통로, 청각장애인용 객실 및 공용으로 사용하는 거실에 설치하며 각 부분으로부터 유효하게 경보를 발할 수 있는 위치에 설치하여야 한다. 자, 1번 맞는 내용이고요. 2번 공연장, 집회장, 관람장 또는 이와 유사한 장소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시선이 집중되는 무대부 부분 등에 설치하여야 한다. 자, 맞는 거죠? 그래서 공연장 같은 경우에는 시선이 몰리는 무대부 부분에 설치를 해야 되는 겁니다. 3번 설치 높이는 바닥으로부터 1m 이상 1.5m 이하의 장소에 설치하여야 한다. 잘못되어 있죠? 네, 바로 시각경보장치는 바닥으로부터 2m 이상 2.5m 이하의 높이에 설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3번이 틀렸습니다. 4번 천장의 높이가 2m 이하인 경우에는 천장으로부터 0.15m 이내의 장소에 설치하여야 한다. 4번은 맞는 설명이죠. 옳지 않은 것은 3번이 되겠습니다. 80번 외기에 면하여 상시 개방된 부분이 있는 차고, 주차장, 창고 등에 있어서는 외기에 면하는 각 부분으로부터 몇 미터 미만의 범위 안에 있는 부분은 경계구역의 면적에 산입하지 아니하는가. 자, 이런 거죠. 자, 경계구역을 설정할 때, 자, 경계구역의 면적에서 제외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차고나 주차장, 창고 이러한 곳은 외기와 접해 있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그 문이 없는 부분. 이렇게 돼서 자, 지금 여기가 이쪽이 이 부분이 자, 개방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차고, 주차장 이런 부분이 있죠. 자, 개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지금 외기와 면하는 부분으로부터 자, 몇 미터 미만이냐? 바로 몇 미터 미만이 되냐면은 5m 미만입니다. 5m.
네, 5m 미만에 해당하는 이 면적은 바로 경계구역 면적에서 제외한다라는 사항이죠. 그렇죠? 그래서 답은 몇 미터? 바로 5m 미만이 답이 되는 겁니다. 답은 2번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22년 1회차 문제를 다 풀어보았고요. 자, 오늘 강의 내용 잘 정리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